일 인 미디어 시대가 이렇게 빨리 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갑자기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빨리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개인 미디어, 일 인 미디어가 대중 속에 깊숙이 들어왔고 대중화됐고요. 이 대중화된 것을 바탕으로 개인들이 잠재된, 내재된 끼 그리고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죠. 어, 긴장돼요. 제가 한 삼 년에서 오 년 더 우려 먹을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전략을 바꿔서 조금 더 한 발 아니면 반발 앞질러 나갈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그 차원에서 지금 이 홈스튜디오, 미니 스튜디오를 만들었고요. 이렇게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십사 시간 풀 가동할 수 있는 자신만의 특화된 공간에서 당신의 꿈을 마음껏 펼치세요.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트름이 나오고 속이 거부룩하고 그래서 다시 끊고 편집을 끊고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앞으로 나갈 일만 남았습니다. 겨울이지만 더 활기차게 어깨를 활짝 펴고 기지개를 펴고 앞으로 나가서 돌진, 돌진, 돌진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